그 전문 하우스에서 오이를 기르는 것 모양, 자, 이렇게 수직 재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오이를 뭐 달아 심었나 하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이에 대해서 딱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한 가지는 이 텃밭에서 오이를 재배하실 때 가장 부담이 되는 병 두 가지. 자, 하나는 흰가루병이고 또 하나는 노균병이죠. 요 두 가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텃밭에서도 이렇게 수직 재배를 하면서 유인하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텃밭에서 보통 이 오이를 키우실 때 이 흰가루병, 노균병 요것들이 많이 오는데, 자, 보시면은 제 오이도 이렇게 흰가루병이 왔어요. 예, 잎 뒷면을 보면은 조금 더 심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루를 뿌려 놓은 모양. 자, 줄기에도 보면 이렇게, 자, 요게 흰가루병이에요. 사실 흰가루병은 그렇게 걱정할 만한 병은 아닙니다. 요거에 맞는 그 살균제 쳐주시면은 금방 없어져요, 흰가루병은. 근데 사실 흰가루병보다 조금 더 심한 게 노균병입니다. 근데 웃긴 거는 흰가루병하고 노균병하고는 보통 같이 안 와요. 보통의 경우 반드시 같이 안 오는 건 아니지만 보통 같이 안 오는 게, 자, 이 병들이 각기 이제 좋아하는 환경이 있습니다. 흰가루병 같은 경우에는 그 건조한 환경을 좋아해요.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뭄이 계속 지속이 됐었죠. 그래서 이 두둑 안에 물을 준다 하더라도 이 이파리나 이 대기 중에 습도는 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흰가루가 많이 왔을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흰가루 같은 경우에는 건조한 날씨에서 이제 많이 발생을 한다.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하우스 같은 경우에 하우스 안에 그 스프링클러를 관주를 하지 않고 하우스 안에서 이제 점적으로 이렇게 관주를 하는 경우에 하우스 안이 특히나 이제 흰가루병이 심한 이유입니다. 그게 건조한 환경에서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근데 반면에 노균병은 조금 반대예요. 노균병은 좀 습한 환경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많이 건조했기 때문에 사실 오이가 노균병이 없어요. 지금 흰가루병만 있고, 노균병 같은 경우에는 이 표면에 이렇게 누렇게, 예? 엽맥을 중심으로 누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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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바둑판 모양 그렇게 밑에서부터 잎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노균병 같은 경우에는 그 전용 약제를 주기적으로 쳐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이 하위 잎들, 예, 오래된 잎들은 바로바로 따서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노균병의 경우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이가, 이거 따야 되는데, 이거 따야 되는데 이거 오이를 잘 먹질 않아 가지고 내가 이걸 오이를 못 알아 심었나 하기도 하고, 그래서 요쪽에 두 주, 그리고 저쪽에도 두 주가 있긴 한데 총 4주 심었습니다. 심어서 지금 오이는 이렇게 주렁주렁 <laughs> 주렁주렁 이렇게 잘 열리고 있죠. 예, 흰가루병이 비록 오긴 했지만 텃밭에서 오이 키우실 때는 꼭 노균병과 흰가루병 요것만 체크해 주시고요. 특히 노균병 같은 경우에는 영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균병이 안 왔다 하더라도 뭐 비가 자주 오는 날씨라면은 이제 장마가 곧 시작이죠. 요럴 때는 꼭 노균병 약을 예방 차원에서 쳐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노균병, 흰가루병 요거 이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텃밭에서도 마치 그 전문 하우스에서 오이를 기르는 것 마냥 자, 이렇게 수직 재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저희 애플 수박 쟤네들 때문에 이게 틀을 하면서 요쪽까지 이제 틀을 연장해서 이렇게 키우긴 하지만, 굳이 이렇게 틀을 하지 않더라도 그 고추대 있죠? 고추대도 한 1m 80, 2m 짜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걸 삼각형으로 하고 뭐 두세 개 이렇게 삼각형으로 세운 다음에 위에 고추대 한 잔을 하나를 쫙 얹어 가지고 싹 묶어 주면은 이런 식으로 틀은 만들어지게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끈 하나 내려 가지고, 자, 이런 요게 오이 집게입니다. 오이 집게. 자, 이런 식으로 오이 집게가 있어요. 요 가운데 이제 끈, 자, 이런 식으로 가운데 끈을 싹 물어주면서 오이를 딱 잡을 수 있는 이런 오이 집게가 있습니다. 이런 게 이게 200개에 5,000원이든가 뭐 그거밖에 안 해요. 한 봉지면 텃밭은 충분히 사고도 쓰고도 남죠. 그래서 이런 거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오이는 금방금방 쑥쑥 자라죠. 지금 보면은 저도 지금 끝에까지 다 갔습니다. 자, 요럴 때는 이제 요걸 내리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이가 쭉 자라고 있을 때 저는 지금 집게를 좀 많이 찝어줬습니다. 근데 사실 집게는 한 3개 정도만 찝어주면 돼요. 자, 요렇게 밑에 좀 빼주고, 오이 같은 경우에는 이 줄기가 밑에서 이렇게 뺑뺑 돌릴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오이 자체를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내려주면은 이게 줄기가 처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한 이 정도 반경으로 이 줄기를 계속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라는 대로 내려주면서 이 밑에 줄기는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하위, 이 밑에 잎들은 이제 따내 버리고. 그래서 자, 지금 집게 하나 빼놨고, 그 다음에 두 개. 지금 여기는 오이가 달려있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좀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갑자기 훅 떨어지거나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딱 떼주고, 자, 요렇게 된 상태에서 자, 얘까지 싹 빼주면은, 자, 오이가 이제 끈이 이렇게 분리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싹 내려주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높이까지 싹 내려줘요.
딱 내려줬다. 그러면 일단 저는 얘를 좀 늙은 오이까지 키워가지고 얘는 좀 늙은 오이로 먹을까 해서 그냥 놔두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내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집게를 찝을 때는 가장 튼튼한 것부터 먼저, 자, 이를테면은 자, 이 잎과 오이가 달려있는 요 사이 요런 데 찝어주는 게 좋아요. 딱 찝고, 먼저 줄을 딱 찝고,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싹 해서 이제 잎과 이 오이, 요 오이, 요게 이게 여기 집게 싹 걸리게, 자, 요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집게를 사실 많이 해줄 필요는 없어요. 한 두세 개면 적당합니다. 하나 잡고, 오이가 쑥쑥 크니까 맨 위쪽에 하나 싹 잡아주고, 자, 요렇게 하면 또 이만큼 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계속 내려주는 거예요. 밑에 오이는 계속 수확하고, 그리고 이제 필요 없는 잎들은 싹 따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필요 없는 잎들은 이렇게 싹 따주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줄기가 계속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뺑뺑뺑 돌고 해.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일단 장마까지는 문제없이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텃밭에서도. 문제는 장마 때 이 두둑이 물에 잠기느냐 안 잠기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일단 물에 잠기면은 그 이후는 뭐 오이 재배는 뭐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laughs> 배수를 정말 잘 해주셔가지고 장마나 폭우에도 이 두둑이 물이 잠기지 않게 그렇게 해주신다면 오이는 계속 이렇게 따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옆에 것도 이런 식으로 똑같죠? 밑에 이제 쓸모 없다고 생각되는 잎들 싹 정리해주고, 자, 이것도 싹 내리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튼튼해 보이는 가지 쪽에 먼저 무게중심 달아 놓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잡고 위쪽 하나 잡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유인을 하실 때는 이 덩굴손 얘네들은 싹 따주는 게 좋습니다. 필요 없어요. 괜히 양분 낭비고, 이런데 이제 덩굴손이 묶여버리면은 나중에 또 불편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이런 측지들은 싹 제거를 해주죠. 제거를 해줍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텃밭에서도 충분히 깔끔하게 뭔가 좀 있어 보이게 이렇게 <laughs> 오이 재배가 가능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텃밭에서 오이 한번 재미나게 한번 길러 보시기 바랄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구독과 안 돼요!